안녕하세요. 가난도 지겹다 디지털 노마드 Dino입니다. 오늘은 제가 GPT를 이용해서 조금 데이터를 분석해 볼 게 있어가지고 찾아보고 있었는데, 이게 유튜브를 지금 당장이라도 시작해야 되는 이유 중에 어느 정도 눈에 보이는 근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궁금했던 건 한국 경기가 안 좋을수록 그림 시장이나 유튜브 아니면 음악 시장은 어떤 행보를 보였어? 이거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예술 쪽은 경기가 안 좋을수록 사치품으로 나뉘기 때문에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가 예술이나 대중 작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수요가 증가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경제 불안정 시기에는 금이나 예술품 같은 대체 투자 수단이 인기를 끌기도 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 예술 시장의 규모가 상당히 작죠. 작고 투자되는 금액도 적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그러려니 하고 넘겼고, 음악 시장 같은 경우에도 라이브 공연이 감소하고 디지털 음악 소비를 한다고 합니다. 집에서 주로 있기 때문에 꾸준히 유지되거나 증가할 수도 있다고 해요. 유튜브 시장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 소비 증가, 경제가 어려울 때 사람들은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아지면서 이에 따라서 유튜브와 같은 온라인 컨텐츠 소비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무료로 접근 가능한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경제적 부담이 적다고 해요. 크리에이터 활동도 경제가 어려울 때 직장을 잃거나 수입이 줄어드는 사람들이 새로운 수입원을 찾기 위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는 유튜브의 크리에이터 수와 컨텐츠의 양을 증가시키는 요인이라고 해요. 또 광고 수익도 있죠. 기업들이 광고 예산을 줄이는 경향이 있어요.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우리 그래서 코로나 때나 팬데믹 때 기업들이 광고 수를 줄이면서 크리에이터들도 수익이 많이 감소했죠. 광고 단가가 낮아지니까 뭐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데이터 수집 같은 경우에는 뭐 경제지표, 한국은행 통계청 등, 그리고 유튜브 조회수 및 구독자 수, 유튜브 API 또는 관련 보고서, 스트리밍 서비스 가입자, 미술품 거래량 가격, 주요 경매 자료 또는 관련 시장 보고서를 보고 얘가 이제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이제 유튜브입니다. GDP 그래프와 반대로 움직이는 거 보면 확실히 경기가 안 좋아지고 그러면서 유튜브나 이런 컨텐츠 소비가 높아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사람들이 지금 쳐다보고 있는 곳이 플랫폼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우리 뭐 하루에 유튜브 안 보는 시간 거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차피 유튜브로 내가 소비하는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을 조금 더 돈을 벌면서 소비를 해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만드는 동안에 뭐 유튜브를 보면서 소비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힘드니까 계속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적어도 구매자가 아니라 판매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보이는 것들이 또 다른 것들이 많아요. 경기가 안 좋으면 어떻게 해서든 돈을 더 벌려고 투잡 쓰리잡을 하잖아요. 근데 유튜브가 좋은 건 유튜브는 영상을 만들기까지가 문턱이 조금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 문턱을 넘지 못하는 사람들은 알아서 걸러져요. 그게 오히려 thank you예요. 편집하기도 힘들어하고 대본 만들기도 힘들어하니까.
유튜브라는 시장을 너무 크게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한국에서 유튜브를 올린다고 해서 미국에서 엄청나게 빵빵하게 조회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한국 시장만 생각하셔도 돼요. 운 좋으면, 아니면 내가 번역을 꾸준히 달았으면 뭐 외국에서 살짝 노출이 되겠죠. 근데 유튜브 뭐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 아닌데 뭐하러 한국 유튜브를 그렇게까지 많이 보여주겠어요. 그럴 필요가 없죠. 시장 파이도 작은데, 유튜브 시장 파이도 한국에선 굉장히 작은데 1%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만 경쟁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유튜브 하실 때. 그 중에서도 편집하기 힘들어하고 대본 같은 거 만드는 거 하기 힘들어하는 사람들 다 거르면 됩니다. 그러면 경쟁이 얼마 안 될 거예요. 볼까요? 우리나라 유튜브 윈도우 H로 할게요. 귀찮으니까. 우리나라 유튜브 크리에이터 몇 명인지 좀 알려줘. 통계 한번 내볼게요. 2002년 기준으로 3, 20, 100, 1000만, 39,000명? 여러분들 주위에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몇 명이나 있어요? 저 정도가 많은 숫자가 아니에요. 볼까요? 대한민국 국민 수랑 지금 크리에이터들, 유튜브 크리에이터들 수를 비율로 만들어줘. 자, 볼게요. 5천만 인구 중에 39,000명이 하고 있어요. 그럼 비율로 봐도 대한민국 전체 인구 대 크리에이터 수를 비율로 봐도 0.76%밖에 안 됩니다. 대한민국 전체 인구 대비 유튜버 크리에이터 수 0.61%밖에 안 돼요. 해볼 법한 승부 아닙니까? 이게 뭐 챗GPT가 가장 최근에 있는 걸 가지고 오진 않지만 우리나라 그렇게 인구수 엄청 폭발적으로 늘고 이런 나라 아니잖아요. 계속 줄고 있잖아요. 아무리 줄고 있다고 해도 지금 5천만 인구 중에 0.61%만 크리에이터예요. 저는 해볼 법한 승부라고 생각합니다. 경쟁 그렇게 치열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시작을 해보고 적어도 한 2, 3년을 진행을 해봤어. 그리고 나서 아, 경쟁이 치열하다 이렇게 느낄 수는 있는데 그 필드에 발도 안 담가보고 경쟁이 치열하다라고 얘기하는 건 그건 어불성설이고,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뭔가 크리에이터라고 하면 눈살 찌푸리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저처럼 그냥 기계적으로 돈 바라보면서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틱톡을, 여러분들 중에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벗고 춤추라는 소리가 아니고 쪽팔리게 뭐 틱톡 찍고 이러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활동을 하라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돈을 보고 유튜브를 활동해도 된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영상 올렸을 거예요. 쿠팡 파트너스 하는 법 뭐 쪽팔린 거 있습니까? 블로그 활동? 제가 윈도우 키랑 H키 눌러서 블로그 쓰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뭐 쓰는 것도 아니죠. 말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그렇게 천자 넘기는 건 일도 아니잖아요. 말이니까. 맞춤법도 다 어느 정도 해주고 너무 편하죠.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수노 가지고, 물론 수노가 유료 어플이긴 하지만, 유료 사이트이긴 하지만 수노 가지고 음악 만드는 것도 있었죠. 음악 만들어서 한번 팔아보세요. 뭐 저작권 같은 경우에 저작권이 내 거니까 그렇게 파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음악에 좀 소질이 있어서 그걸로 내가 좀 알려질 수도 있죠. 아니면은 제가 가장 최근에 올렸던 것처럼 챗GPT로 나만의 GPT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공유를 할 수도 있죠. 제 거 이거 Dino 바이럴 제목 마스터처럼 내가 유튜브나 블로그나 인스타는 키워드가 중요하니까 제목을 어떻게 지어야 되지? 썸네일의 제목을 어떻게 딱 확 와닿게 만들지? 이런 거 제가 그 공유해 놓은 거 거기서 치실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제가 만드는 방법도 너무 간단해서 방법이라고 하기도 창피한데 그것도 알려드렸고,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파이프라인을 계속 만드셔야 됩니다. 그거 나이 많아서 못해, 나 컴퓨터 잘 못해서 못해, 지금부터 그러니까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당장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부자가 되고 엄청난 반응이 올 거라는 그런 기대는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해놔야 앞으로 2, 3년 후에 내가 뭐가 돼도 돼요. 근데 그걸 오늘 미루고 내일 미루고 차일피일 계속 미루다 보면 결국은 작년이랑 똑같은 삶, 그 내년에도 또 작년이랑 똑같은 삶, 계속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강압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어디까지나 제 구독자분들과 얘기를 한다 생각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어느 정도 데이터 기반으로 알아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직 유튜브 하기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Dino였습니다.